처음엔 카페로 운영했지요. 커피 만드는 걸 좋아해서 저희 매장엔 커피 머신기까지 있어요. 뭔가를 내려놓고 새롭게 출발하는 데는 생각보다 꽤 큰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일도 익숙해질 때쯤 문득 내가 뭐하고 있지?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때 문자 하나가 왔어요. 손님 한 분이 추천해드린 라이딩 기어로 다행히 다치지 않았다고, 고맙다고. 그때 알았어요. 제가 뭐라는 사람인지. 안녕하십니까, 모토잡입니다. 드디어 MT-09의 불만을 느껴왔던 솔루션이 가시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나쁜 의미의 불만은 아니고요. 일반 라이더들이 어떻게 타라고 만든 걸까 싶을 정도로 폭발적인 CP3 엔진의 출력 대비 가벼운 차체와 특히 짧은 휠베이스로 라이더로 하여금 스로틀을 당기며 본격적인 구간에서의 신경질적인 손 and body 컨트롤을 병행해야 하는, 마치 이걸 짜릿함이라고 해야 할지 생존이라고 해야 할지 경계가 모호한 지점에서의 full throttling을 스스로 체험했던 터라 이번 XSR900 GP의 디자인이 먼저 눈에 들어온다기보다 핸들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가 더 궁금했었습니다. 으아, 드디어 clip-on 핸들로 알차 자세에 가까워지는군요. R 라인의 출시 이전에 네오레트로 스포츠의 이름으로 그나마 엎드리는 자세를 출시하게 되었으니 아주 소원 성취했습니다. 베이스는 현행 SSR900의 그것을 이어오고 있으며 현재의 시각으로 봤을 땐 이거 뭘까 싶은 하프 카울의 밑단 컷 라인이 희한한 곡선을 이루고 있어 어질어질한 가운데 과거의 영광 YGR500의 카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 legendary red coloring과 과거의 유산이 되어버린 2T 이행정 바이크의 상징과도 같은 약간 문디 같은 네모 헤드라이트 디테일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YGR 500이라고 하니까 뭔가 고분고분한 녀석일 듯 싶으실 텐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행정은 사행정의 절반의 시간에 한 번 더 폭발 행정하는 소모품 엔진이기 때문에 같은 시간에 낼 수 있는 힘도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하여 499cc의 배기량으로 1990년 당시 무려 170마력, 말년에는 200마력이나 토해내면서 무게는 겨우 129kg, 129 감을 더 잡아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이건 125cc의 슈퍼스포츠 1000cc 엔진을 올려놓은 격이라 출발부터 섬세한 컨트롤을 요하는, 차라리 주차해놓고 관람하는 게 가장 행복할 것 같은 킬링 머신인 것입니다. 그런 레전드 바이크의 컬러링과 카울링을 모사했으니 참 감사하다 하겠습니다. 네, 감사해야 합니다. 그쵸, 감사하다.
바로 디테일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대입니다. 혼다 하면 Total Control LCG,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차대 딱 붙어있는 거 400RR에 붙어 있었어. 이거 Low Center of Gravity 라는 슬로건으로 기술력을 뽐냈었죠. 이에 대항해 타 브랜드들도 차대 기술 명칭 하나씩은 가지고 있었고, 야마하는 델타 박스로 기술력을 총칭했죠. 그것의 결과물인 차대가 미려한 곡선을 뽐내며 자리하고 있습니다. Rear double swingarm은 22년부터 직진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좀 더 길게 설계되었고, KYB 가야바 조절식 front sus와 역시나 조절식 rear 서스펜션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LED 헤드라이트 적용, upper cowl base 위에 aerodynamic 스타일의 cowl을 덧대서 미려함을 더하고 있으나 모양으로 미루어 짐작해 볼 때 어디까지나 패션의 영역이 아닐까 싶고요. 추후 down upper cowl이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Upper cowl의 사이드를 보면 구멍이 하나 있는데 패션에 그치지 않고 라디에이터의 냉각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야마하의 signature라고 할 수 있는 별렌치 브레이크 캘리퍼 4P 더블 디스크 사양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clip-on 방식 핸들, 가만히 보니 인위적으로 top bridge 높이도 조절이 가능해 보여서 좀 더 공격적인 자세도 가능하겠네요. 오, 좋습니다. 드디어 CP3의 박력을 엉덩이에 50% 맡기는 게 가능하겠네요. 감동입니다. 이제 제대로 탈 수 있는 거예요. CP3 제대로 탈 수 있는 거라고. 이제 두려움 없이 full throttle이 가능하겠죠. 빨리 타보고 싶네요. 쭉 뻗은 upper cowl의 심보 끝에 5인치 액정으로 보이는 TFT 컬러 계기반이 자리하고 있고요. 사진상의 아날로그 speedometer 바늘이 감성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만 MT-09의 베이스답게 6축 IMU를 탑재한 전자장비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무려 cruise control도 왼쪽 스위치 뭉치 상단에 자리하고 있네요. 순정 스텝은 2단계로 조절 가능하나 단순한 구조라서 다단계 after parts를 빠른 시일 내에 만나볼 수 있을 듯하며, 다단계 그 다단계 아니야. Racy한 포지션에 맞게 궁디 stopper까지 야무지게 챙겨주는 센스에 굳이 흉내낼 것까지 있겠냐 싶은 YGR 500 실루엣을 그대로 살린 boxy 캐노피를 두리뭉술하이 마무리해 놓았습니다. 더불어 아크라포빅 머플러도 옵션으로 준비된 상태라고 하네요. 출시된 XSR900GP를 직관해야만 제대로 평가할 수 있겠지만 사진상에 보이는 옆모습에 크게 가로지르는 사선이 보이시나요? 과거에 YGR 500과 비교해서 가로지르는 선의 불규칙한 디자인에 어떠한 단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개연성 부족. 저는 이게 너무 아쉽습니다. 사실 YGR 500의 디자인은 심플하게 마치 활이 휜 것 같은 큰 곡선 라인에 적당한 긴장감으로 곡선이지만 절대 느슨하지 않은 스포티함이 묻어난단 말이죠. 물론 차체 설계의 시작부터가 결이 다르다는 건 인정하고 접근한다 손 치더라도 선을 더 플랫하게 써서 카페 레이서로 갈지, upper cowl의 옆선을 더 늘어뜨려서 복고의 맛을 더 살릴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취지에 더 맞지 않겠나 감히 주제넘게 찌끄려 보았습니다. 하나 더, 진짜 마지막으로 요시무라 커스텀을 살짝 참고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제가 말한 라인이, 사선의 라인이 이거예요. 이걸 지키고 있단 말이에요. 이건 크레이지 게라지 작업인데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어찌되었든 2024년도에 출시 예정인 XSR900GP가 국내에서도 정발될지 알 수 없지만 분명 매니아층이 존재하기에 소량의 입고를 조심스럽게 기대해봅니다. 과거에 가슴 뜨거웠던 시절을 보낸 이들의 마음 한켠에 고이 접어두었던 추억을 헌정하는 레트로의 재해석 XSR900GP 출시는 일반 new 모델의 출시 그 이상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2024년 야마하가 일으키는 새로운 레트로 바람을 기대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핸들 위치에서 그냥 합격입니다. 지금까지 모토잡이었고요. 또 봐요.